여기는 화천 종합운동장입니다. 금일 자전거 대회가 있는, 예, 강원도 화천에 있는 종합운동장입니다. 어, 코로나 이후에 진짜 오랜만에 자전거 대회가 열려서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습니다. 야, 예, 정말 많습니다. 아, 여기는 저랑 같이 오늘 빡세게 라이딩 하실 우리 김형균 형님, 예, 저랑 금일 겁나 빡세게 운-, 라이딩 해야 됩니다.
이거 이따 여기다 하면 되나? 이렇게?
어, 요, 어, 예, 여기다 다시 해야 돼. 예, 그거 빼고. 예, 거기다 빼고. 이거는 이제 저희 대회를 위한 계측칩, 계측칩을 달고 계십니다. 예. 자, 형균님, 지금까지 전기자전거 타다가 아마 간만에 <laughs> 인력거 타는 겁니다. 인력거. 갈-, 간만에. 예, 아, 예. 참고로 이거 팔리, 예, 큰 거 한 장 이상 가는 아주 비싼 자전거입니다. 기함급입니다. 기함급. 예. 와, 정말 많습니다. 예, 와. 이거 벌써 A조 출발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니, 뭐 지금 형균 형이랑 노, 노닥노닥 하다 보니까 벌써 <laughs> A조 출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도 A조인데, 예, <laughs> 출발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와, 이거 진짜 엄청납니다. 예, 와, 정말. 아, 야, 진짜 엄청납니다. 예, 아마 이게 그 참가자가 최소 이천 명에서 삼천 명 정도 됩니다. 예, 정말 오랜만에 열린 대회라 그런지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습니다. 야, 정말 많습니다.
자, 여기 그룹 A인데 아직까지 출발, 출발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상관없어. 장사 한두 번 하냐.
<laughs> 야, 이거 진짜 많습니다. 예. <laughs> 아, 아, 진짜 지금 자전거 타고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대회라.
아, 대회란? 대회란 이런 것이다. 그쵸. 꼭 그 페달링을 해야 되는 게 대회가 아니라 한 번쯤은 두 발로 걸어야 되는 것도 대회다.
안 다치는 게 제일 좋은 거다.
아, 그쵸, 그쵸. 제일 중요한 거, 안 다쳐야 됩니다. 다치면은, 예, 보라매이 컵을 말짱 꽝입니다.
아니,
아, 진짜 많다. 오랜만에 대회가 열리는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이제, 이제 드디어 화천 종합운동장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앞에 계신 라이더는 김형균, 김형균 라이더이십니다. 진짜 한 이 년, 거의 이 년 만에, 코로나 이후에 이 년 만에 자전거 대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아, 아, 여기는 지금 현재 퍼레이드 구간입니다. 예, 본격적으로 계측 구간이 아니라 퍼레이드, 퍼레이드 구간입니다. 자, 지금 오늘 대회를 위해서 화천, 화천 군민들 나오셔가지고 되게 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어, 저 콘텐츠 지금 한 삼, 어?
안 됐다, 야. 잘못하면서.
아, 예, 요, 요새, 제가 일월 일일부터 시작했거든요. 아, 이제 시작입니다. 본격적으로 라이딩 시작입니다. 자, 야, 이제 라이더들이 이제 속력을 내고, 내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어, 형균 형님이랑 같이 라이딩 하기 때문에 오늘은 투어 라이딩입니다. 투어 라이딩. 절대 속도 내지 않습니다. 오늘은 안전하게, 재밌고 안전하게 라이딩 하는 걸 목표로 두고 라이딩 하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 저기 미니벨로도 갑니다. 미니벨로도 지나가고, 오. 참고로 여기 대회는 오, 속도뿐이고, 자, 사이클뿐만 아니라 엠티비도 참석할 수, 참가할 수 있고, 일반 자전거도 참가는 가능, 가능합니다. 단 시상에서는 제외입니다. 사이클과 엠티비만 시상 대상입니다. 어우, 미니벨로 보십시오. 아, 엄청납니다. 앞에 있는 노란 미니벨로. <laughs> 네. 아, 좌측에는 고속으로 예, 어우, 그냥 속도가 엄청납니다. 좌측은. 예. 속도가, 어우, 뭐, 뭐. 그러니까 엠티비가 됐던 미니벨로가 됐던 속도가 엄청납니다. 오! 자, 여기 일 차 보급지 왔습니다. 일 차 보급지. 자, 여기 일 차 보급지입니다. 네, 여기서 물 보급을 하겠습니다. 어, 해산령 이십 킬로미터 지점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해산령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 힘들었습니다. 예, 해산령 정상입니다. 아, 어, 화이팅입니다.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야, 아유, 해산령 정상입니다. 아유, 아, 해산령 정상. 예, 저 보급하러 가시죠.
아이고, 그렇다.
보급하러.
아유.
아, 가시죠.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제 해산령 이후에 한목령 가기 위해서 출발하겠습니다. 한목령. 자, 한목령으로 가겠습니다. 자, 아, 이제부터 이제 또 투어 라이딩 시작입니다. 아, 아까 해산령 uphill 어땠나요? 아, 빡셌답니다. 예, 아, 아, 예, 이게 생각보다 길어요. 아, 이게 경사도는 높지 않은 것 같은데 상당히. 아, 예. 예.
자, 형균, 형균님 다운하다가 펑크 나가지고 지금, 예, 자전거 펑크 처리하고, 예, 지금 이제 출발 준비하겠습니다. 네. 다행히 펑크는 났지만 크게 낙, 낙차라든지 이런 거 안 해서 다치진 않았습니다. 예. 자, 참고로 튜브만 준비하고 씨오투를 준비 안 해서, 예, 제 걸 썼습니다. 예, 공기압, 공기압 넣는 거 제 걸 썼습니다. 예? 예.
씨오투비 만 원.
예. <laughs> 아, 좋습니다. 씨오투비 만원입니다. 어휴, 천 원짜리 만 원이니까 열 배, 열 배 이윤 남겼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예. 여기가 지금 평화의 댐, 평화의 댐입니다. 자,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자, 아, 좋습니다.
아니, 저 찍었어요, 찍었어요.
자, 평화의 댐.
나올려나?
예?
찍으면은?
여기서 찍을까? 어. 아, 그래요?
나 시콘 백 있으니까.
아, 형은 있으면 상관없는데 없으면은. 그러면서 이제 씨오투를 거기 라운델에서 제공을 해주더라고, 제주도 가면. 그러니까 못 식해.
그것, 그것도 있고 뭐 바이크 박스라고.
예. 아, 자, 여기 이제 디엠제트 구간, 디엠제트 구간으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데가 비무장지대 디엠제트 구간이 되겠습니다. 여기. 어, 어, 먹고 가시죠. 초코파이 먹어야지. 아, 예, 여기 이제 여기서 보급을 하고 가겠습니다. 초코파이 보급. 네, 초코파이 보급입니다. 그냥 가시죠. 디엠제트 구간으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오늘 대회를 위해서 특별히 개방이 됐습니다. 평소에는 일단 통제구역이라서 여기를 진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대회를 위해서 여기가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상에서 이제 화천 종합운동장으로 이제 원점 회귀하러 갑니다. 자, 이제 쭉 다운힐입니다. 안전하게 다운힐해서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어, 자, 피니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야, 응? 네, 아, 자, 여기 해상령 정상 이후 이 차 보급지입니다. 아, 정말 많은 라이더들이 지금 보급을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도 이제 보급을 해야죠. 네. 자, 형균 형님이랑 같이 지금 보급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아시죠? 어우, 정말 많습니다.
물밖에 없어 또?
예?
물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어, 아, 요, 여기.
급수공사네.
예? 아, 진짜요? 물, 물? 에이, 그럼 잠깐만. 일 차도 물, 이 차도 물?
삼 차에서 아, 삼 차에서 여기 파워제 준다.
아, 삼 차에서? 아, 아, 그래요? 음.
중간에 저기 편의점 가서 뭐 사 먹자.
예, 그러시죠. 어, 뭐, 뭐, 뭐야, 뭐 초코파이 줬는데? 아, 초코파이.
없어요.
아, 물은 필요 없는데? <laughs> 초코파이. 어? 아, 진짜? 아, 초코파이가 떨어졌다. 아, 아, 초코파이가, 예, 초코파이 떨어졌답니다. 아, 여기 초코파이 보급인데. 아하, 이거 참. 아, 여기는 함목령 정상이고, 저희가 마지막 보급지입니다. 예, 여기 지금 바나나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바나나 보급. 아, 정말, 예, 되게 힘들게 uphill을 한 만큼 많은 분들이 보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함목령 마지막 보급지, 정상 보급지가 되겠습니다. 자, 바나나 보급입니다. 네, 엄청납니다. 바나나 보급입니다. 바나나 보급. 아유, 형님 형 고생했어요. 자, 아, 있어 있어. 내가 하나 챙겨놨어. 아, 고생했습니다. 아유, 아유, 마지막 함목령 고개. 아, 예, 고생했습니다.
아,
자, 함목령 저, 정상을 공해 뭐야 정복하신 우리 형균 형을 위해서. 자, 바나나 하나.
감사합니다.
야, 바나나. 야, 야, 정상을 정복한 자 바나나 먹을 자가 먹을 당연히 권리가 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 고생했습니다.